내일부터 탄소 배출을 줄이는 생활 습관만으로도 돈이 쌓이는 제도가 시행됩니다. 이에 반해서 일회용 컵 같은 탄소 배출 제품에는 오히려 돈을 내야 사용할 수 있는 보증금제가 오는 6월부터 도입될 예정인데요. 달라지는 탄소 정책을 박영민 기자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탄소 감축을 주제로 한 KBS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캠핑을 앞두고 짐을 싸는 이천희, 전혜진 부부.
된장은 찌개 한 두 번 정도 끓일 정도고 고추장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요리에 쓸 양념을 일회용 용기 대신 유리그릇에 담습니다. 이처럼 앞으로 음식을 배달할 때 다회용기를 선택하면 포인트를 쌓을 수 있습니다. 한 번에 1,000원씩 10,000원까지 적립할 수 있습니다. 종이 영수증 대신 전자영수증을 받거나 세제 등을 구입할 때 리필용기를 이용해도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른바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적립은 연간 최대 7만 원, 현금이나 신용카드 포인트로 받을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 홈페이지에서 가입할 수 있고 오는 5월부터 포인트 환급이 시작됩니다.
많은 국민들이 참여할 수 있고 실적 관리가 가능한 전자영수증 등 6개를 우선 선정하였습니다. 향후 국민제안 공모들을 통해서 의견 수렴을 통해 추가할 계획입니다.
반대로 탄소 배출에는 돈이 듭니다. 오는 6월부터는 카페 등에서 플라스틱 일회용 컵을 사용하려면 보증금을 내야 합니다. 보증금은 200원에서 500원 사이, 다만 사용한 컵을 반납하면 보증금을 돌려줍니다. 11월부터는 편의점 등에서 일회용 비닐봉지가 퇴출되고 카페 등에서도 일회용 종이컵을 쓸 수 없습니다. KBS 뉴스 박영민입니다.